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엘라가 말했죠? 누군가 들어주실 거라고. 들어주셨네요. 권익위에서. 음주 2회 면허 취소. 나이스. 자, 그럼 이제 방치만 남았는데, 방치 중에 치매가 더 급하죠. 예. 치매를 또 열심히 외쳐야죠. <laughs> 백일의 기적. 진짜 하루빨리 너무 급해요. 언제까지 방치만 할지 모르겠어요. 그죠? 빨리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까 명의도용에 취해갖고 제가 배터리가 다 돼갖고 일단 안 좋은 상태예요, 지금. 예. 근데 또 운전을 해요. 미측 팔짝 뛰겠어요, 아주. 연락이 안 됩니다.
이게 진짜 남의 일이 아니고 진짜 가족 일이니까 이게 느끼는 체감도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더 간절한 거고, 그래서 더 외치는 거고, 누군가의 가족도 저처럼 힘들지 않을까요? 답이 없습니다. 예, 정말 답이 없어요. 아, 그리고 보이스피싱, 스미싱, 수원 조치하는 법 의외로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본인 핸드폰으로 일일이 전화 걸면 그 조직원들이 받아요. 이미 해킹이 돼서. 그러니까 ULR 느리신 분들은 악성 앱이 설치돼서 이미 폰이 해킹이 됐기 때문에 본인 폰을 쓰시면 안 돼요. 해서 들고 가서 대리점 가서 얘기를 한 다음에 서비스센터 가갖고, 아니면 한밤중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요, 그냥 핸드폰을 설정을 초기화를 시켜버려야 됩니다. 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벌써 어젠데 ULR을 분명히 눌렀을 거란 말이에요. 악성 앱이 설치가 됐겠죠. 어제 못 지웠으니까. 그러니까 정보가 털렸으니까 오늘 저한테 전화가 온 거고, 제 이름조차도 모르고 아마 거기 저장돼 있는 전화번호는 다 걸지 않을까 싶어요. 예. 답답하죠. <laughs> 내 가족이 이래니까, 이게 진짜 심각한 사회 문제니까, 또 엘라가 또 외치는 일이니까 들어주시겠죠? 계속 DM 보낼 거예요. 계속 외칠 거예요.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되고 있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자, 이제 살인 3종 세트에서 음주 빠졌어요. 방치만 남았는데. <laughs> 참 말도 진짜. 어서 와요. 언제까지 방치할 건지. 나 진짜 언변의 천재인 것 같아. <laughs> 방음치살 살인 3종 세트에서 음주 빠졌잖아요. 그러면 방치를 언제까지 방치할 거냐고. 근데 방화법보다 지금 치매법이 더 급하거든요. 방화법도 급해요. 그것도 이제 정신 나가갖고 이제 비 안 오고 이제 날씨 쌀쌀해지고 막 바람 불고 이러면 이것들이 아주 미쳐갖고 또 눈 돌아갖고 이제 불질러러 다니죠. 그 불 보면 희열을 이렇게 그 미친 거죠. 제정신 아닙니다. 아, 내 정신 한 개도 없네. 배터리가 방전이 거의 막 1% 해서 지금 영상 급하게 올리고, 예, 그리고 지금 라이브 바로 킨 거예요. 하, 참, 오늘도 버라이어티 하네요.
되게 제가 겪어봤잖아요. 그 유에라를. 그래서 대리점 가서 저는 제 핸드폰을 개인 번호를 걸어놨어요. 그거는 SK에서도 못 풀거든요. 예, 저만 아는 번호예요. 그래서 핸드폰 해킹을 함부로 못해요. 근데 사람들이 몰라요. 본인 폰에 개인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 걸 잘 몰라요. 저도 그때 유에라 눌러갖고 다행히도 운이 좋게 택배인 줄 알고, 진짜요. 택배인 줄 알았어요. 근데 홈페이지 들어갔는데 대한통운이 더블로 떠요. 대한통운, 대한통운, 대한통운. 뭐 뒤로 가기도 안 되고요. 이미 설치가 된 거죠. 몰랐죠. 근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번호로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아요. 일반 핸드폰 번호니까 택배니까 받겠지 하고 했는데, 그래서 아 저기 이게 택배 맞냐고 문자를 보냈어요. 근데 세상에 그 전화기는 이렇게 지들이 이렇게 해놔갖고 차단을 해놔갖고 제가 걸면은 그 분도 해킹을 당하신 거예요. 운 좋게 그분이 답장을 주신 거예요. 제 핸드폰으로 해킹이 되신 것 같은데 일단 사이버수사대에 전화하시든지 일단 대리점 가서 해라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대리점 가서 얘기를 하고 대리점에서 할 수 있는 걸 하고 서비스센터를 갔죠. 가자마자 이제 그 악성 앱을 찾아갖고 삭제를 시키고 모두 초기화를 완전히 깨끗하게 해서 저는 진짜 빨리 막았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알죠. 그래서 저는 그때 걸어둔 개인 저만의 핸드폰 비밀 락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안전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보시면 자동 업데이트 안 되고요. 카카오톡 자동 친구 안 되고요. 그게 좀 위험한 거래요. <laughs> 당해봤으니까 알죠. 겪어봤으니까 알죠. 엘라는 겪어본 것만 얘기하잖아요. 제가 보이는, 겪고 있는 현실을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현실이니까. 맞죠? 아니, 아무리 고령화 시대라 해도 어떻게 80 넘은 노인네한테 대출을 해줘요? 뭘 믿고? 대출사들도 참 그래요. 그 대출 해주면 갚을 능력 안 되면 그 빚 다 누구 거예요? 자식들한테 가지 않아요? 그게 무슨 짓이에요?
일단 음주도 마찬가지지만 음주는 해결이 됐으니까 음주나 치매나 똑같은 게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할 거고 본인이 운전하고 있는 것조차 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뭘 했는지. 자, 그러면은 본인 다치는 건 물론이고 무고한 희생자가 생길 수도 있죠. 정말 심각한 거예요. 예. 아니요, 잘 해결 안 됐어요. 지금 연락이 안 돼요. 연락 안 되고 지금 핸드폰 해킹됐는데 지금 초기화도 안 시키고 지금 또 정신 나가셔갖고 저러고 돌아다녀요. 운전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미치겠어요. 해결이 없어요. 연락도 안 되고 또 본인 정신 아닌 걸로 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눈도 안 보이는데. 그래요. 물론 평생 운전만 해서 감이 있다 해도 나이가 있다 보니 인지능력 판단이 떨어지는데 본인 치매 같은데 병원도 안 가고. 그러니까 제가 국가검진 의무로 나이 제한을 요즘 조기 치매도 많으니 50세부터 의무적으로 하면 좋아지지 않을까요? 차키를 숨기는 게 아니고 지금 핸드폰도 지금 저렇게 쓰고 다니면 안 되는데 지금 다 답이 없죠? 없습니다. 지금 답이 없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기도해야죠. 별일 없기를. 이미 핸드폰은 해킹됐고 이제 차며 집이며 다 날아가게 생겼어요. 본인이 직접 명의도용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막을 수가 없대요. 근데 본인이 지금 제정신 아닌 상태로 저러고 돌아다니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이게 가족 간의 갈등이란 말이에요. 치매 환자가 자기가 치매라고 얘기하는 사람 봤어요? 자기 정신이 아닌데? 진짜 이거 진짜 심각한 사회 문제거든요. 언제까지 방치만 할 건지 답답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계속 외쳐야죠. 누군가는 들어주시겠죠. 여태까지 외쳐서 안 된 건 없잖아요. 하나 하나 하나씩 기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연의 일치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외칠 거예요. 치매는 본인의 목숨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생명도 앗아갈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본인 정신이 아닌 병이기 때문에 강제를 가둬둘 수도 없고 이 일을 어쩌면 좋아요. 지금이라도 75세 이상은 그냥 면허 반납, 강제. 그게 맞지 않을까요? 아무리 고령화시대라 하더라도 연세 많으신 분들 운전할 때 보면은 깜빡이를 켜는지 라이트를 켜는지 또 막 도로 막 70인데 20으로 가고 그거 어떡해요? 제일 무서운 게 스미싱이에요. 스미싱은 바로예요. 보이스피싱 끊으면 되는데 스미싱은 문자잖아요. URL을 누르기 때문에 바로 누르는 순간 악성 앱이 핸드폰에 심어져서 바로 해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빠른 선조치를 하면 되는데 이미 지금 선조치 시간이 지났어요. 해서 명의도용 신고를 본인이 해야 되는데 연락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런 법안도 대안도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상태면은 자식들이, 왜냐면 노인이니까 인지 판단 능력이 떨어지니까 자식들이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주든지 명의도용 안 되게끔. 본인 정신 아닌 사람한테 명의도용 신고하라면은 어떻게 해요? 명의도용 신고는 본인이 해야 되잖아요. 참담합니다. 사고 나면 대형 사고죠. 완전히. 이미 금융사고는 터졌고 운전을 하니 이것 또한 대형 참사죠. 근데 그 잠깐의 인지검사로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법 자체가 틀려먹은 거예요. 잠깐 정신 괜찮을 수도 있잖아요. 인지검사 멀쩡하다고 계속 운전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노인분들이 저보고 욕할진 모르겠지만 고령화 시대는 맞으나 이미 70 넘으시면 깜빡깜빡하고 그러지 않으시나요? 상황 판단이 도로에서는 내가 가야 될지 서야 될지 껴들어야 될지, 젊은 사람들도 어쩔 땐 버벅대는데 70세 이상은 더하죠. 너무 위험한 거죠. 예. 도로 위에 질주죠. 살인의 질주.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 좀 많이 심각한 거예요. 법이 빨리 나와야 돼요. 보건복지부인가? 음주는 권익이래요. 몰랐어요. 제가 부서를 어떻게 알겠어요. 완전히 very nice. 예. 장애아도 나이스. 음주도 나이스. 반영구도 나이스. 소방관 심리도 나이스. 심각한 치매. 매일 외쳐야겠네요. 누군가는 들어주시겠죠. 누군가는. 이번에 좀 빨강당에서 해주면 안 되나? 빨강당님들이 좀 해주면 안 돼요? 국민위에 좀 앞서주시면 안 돼요? 치매법. 빨강당님들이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니당 내당 하지 말고 우리 빨간당님들도 우리 국민위에서 좀 뭔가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저희야 뭐 니당 내당 있겠습니까? 그래도 이왕이면 빨간당님들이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검사도요, 치매 검사도요, 정기검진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들쑥날쑥해요. 만약에 한 번에 치매 검사를 했는데 오케이 했다. 근데 치매인 상태인데 그때만 멀쩡할 수도 있잖아요. 제일 안타까운 병 중에 하나죠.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암보다 무서운 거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세월이 가는지 시간이 가는지 배가 고픈지 아픈지 말을 못 하잖아요. 대화가 안 되잖아요. 산 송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산 송장이라도 엄마가 아직 살아계셔서 좋아요. 근데 어제 보니까 또 살이 엄청 빠졌더라고요. 많이. 마음이 안 좋죠. 치매는 약이 없어요. 약이 없습니다. 요즘 치매약 좋다고 하는데 초기에 잡아야지만 그래도 진행 속도를 늦춰주는 거지 치매 완치는 없거든요. 치매 완치가 어딨어요. 상태가 악화되는 걸 좀 막아주는 것 뿐이지. 그래서 치매도 골든타임이 있는 거예요. 조기 치매 잡으면 좋아요. 치매도 늦춰주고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가족들도 덜 고생하고. 괜히 외치겠어요? 외칠만 하니까 외치지. 그죠? 자식들은 그런 거죠. 안타까워요. 나는 엄마라고 부르는데 내 엄마는 날 못 알아보니 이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하지. 안타까운 일이죠. 나는 엄마라 부를 수 있지만 엄마는 나를 딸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 슬픈 현실에. 그렇다고 살아계신 분을 죽으라고 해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 요양원에 안 갑니다. 아직도 집에 계십니다. 그래서 아직도 살아계십니다. 그래도 살아있음에, 엄마를 보고 만질 수 있음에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어제 오면서 우연찮게 엄마, 엄마, 당신에게 이제야 뭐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제목이 길어갖고 잘, 어머, 그 노래가 <laughs> 너무 서글픈 거예요. 그 노래를 듣고 오는데 듣고 오는 내내 먹먹한 거예요. 세상에 그렇게 슬픈 노래가 있더라고요. 엄마의 마음을 이제야 알겠다고. 그때 내가 힘들고 속상할 때 날 다독거려주던 엄마의 마음이 어땠는지 이제야 말할 수 있다. 뭐 이런 노래인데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완전히 대성통곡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도 살아있으면 감사하죠.
살아있으니까 아직은. 그래도 식사도 잘 하시고요. 잠도 잘 자고요. 아직은 괜찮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감히 몰라요. 어떤 마음이고 어떤 심정인지. 이 간절함이 정말 어떠한 울부짖음인지 누군가의 마음에는 와닿길 바래요. 남의 일이 아닌 내 가족이니까요. 그래서 더 답답하고 속상한데 속수무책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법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운전이라도 못하게. 이미 금융사고는 어떡하겠어요. 답이 없어요. 집이고 뭐고 다 날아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아주 위험 단계거든요. 근데 본인 연락이 안 됩니다, 지금. 이거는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될까요? 그게 맞겠죠? 저희 아버지가 지금 치매인데 본인 치매인지도 모르고 운전하고 다니고 지금 금융사고 위기에 처해 있는데 좀 찾아달라고 운전 못하게? 아, 이게 맞겠네요. 그죠? 아, 신고해야겠습니다. 예, 신고해서 잡아야겠습니다. 차 남바랑 돼갖고, 그래서 운전 못하게 막아야겠습니다. 일단 끌게요. 예.